14대 제가 국회 입성해서 <clears throat> 뭐 원내 있다 원내 있다가 뭐 그렇게 쭉 지내왔어도 계속 봤잖아요.
예. 음. 예.
나는 도대체 상임위에서 퇴장시키는 건 이 근래 처음 봐요. 그 뭐 먼저 시작한 게 정청래라는 친구가 뭐 껄핏하면 10분 나가 있으라고 퇴장시켜.
어. 예. 네. <laughs> 예, 예, 예.
다 이게 무슨 참.
아, 그게 이번 국회 이번 위원장 때 일이군요.
그 그러더니 아니 그 전에 난 아주 예외로 뭐 저기 거기 증인으로 온 어떤 사람 태도가 뭐 없이 할 때 이제 아예 퇴장시킨 예는 있지만
예. 뭐 간혹 있었.
곽규택 의원은 퇴장하세요. 퇴장을 명했어요.
뭐 의원을 갖다가 그 상임위원을 갖다가 퇴장을 하라고 그러고 그 뭐 또 증인으로 나온 언론계 뭐 저 임원을 갖다가 그러고 참 나
그치. MBC 보도본부장도 퇴장 명령했죠. 예.
왜 안 그러던 애가 왜 저렇게 나쁜 것만 배워가지? 뭐 이런
어. 안 그랬어요?
아니 원래 그러던 친구는 아니었죠.
어.
그래도 비교적 저희 간에는 좀 합리적이려고 하던 친구가 야, 여기서 뒤처지면은 내가 아무것도 안 되겠구나. 뭐.